황금같은 주말, 소파에 종일 누워있으며 뒹굴거리고 싶은데 우리 집 마눌님이 청소하며 잔소리 시전하시나요? 친구 남편은 주말마다 집안일 같이 한다며 눈치를 있는대로 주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귀찮은 청소, 장비빨로 극복해보세요. 그런데 브랜드도 많고 종류도 많고 어떤 장비를 사야 할지 고민되신다고요? 당신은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 사세요. 무선 청소기계의 에르메스, 다이슨 V11 플러피 엑스트라. 솔직히 다이슨 이름만 들어도 믿고 살 만큼 브랜드같이 말해서 뭐합니까? 다른 브랜드와는 차원이 다른 모터의 힘으로 흡입력 최강을 자랑합니다. 먼지 하난 기똥차게 빨아들여 분진까지 싸그리 흡입해줍니다. 다양한 헤드 덕분에 구석구석 꼼꼼히 청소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핸들링은 한번 써보면 그 손맛을 잊을 수가 없다. 더 이상 손에 먼지 묻히지 마세요. 먼지통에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먼지를 비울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주말에 눈칫밥 먹지 말고 간지나게 청소해서 아내에게 사랑받아 보자고요. 다이슨 청소기와 함께라면 청소 깔끔하게 호다닥 끝내고 소파와 종일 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는 하단 댓글창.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무선 청소기는 다이슨이 갑이다.